박준연 대표입니다. 서울 입시 학원가 매출 top 20 지역을 지금 한번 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부동의 1위는 당연히 뭐 강남구 대치동이겠죠. 또 매출 성장률도 한 15%, 16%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위, 3위 뭐 여기도 지금 목동, 뭐 학원가죠. 반포, 서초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역삼동, 뭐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중계동. 근데 이런 순위를 쭉 보면서 저는 이제 아무래도 부동산 투자 쪽에 이런 컨설팅을 하는 사람이니까, 아, 그러면 이게 뭔가 변하고 있구나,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걸 분석해내는 게 또 제가 할 일이지 않습니까? 뭐 대치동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임대료 같은 경우는 한 20, 30% 정도 올랐어요. 임대료가 20, 30% 올랐다고 학원비도 20, 30% 올릴 수는 없겠죠. 왜 그 교육청에서 좀 통제를 좀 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치동 매출은 15% 이상 뭐 이렇게 성장했다 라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목동 쪽도 학원가는 현재도 꾸준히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큰데, 서초구가 그 학원 매출이 성장세가 좀 둔화됐어요. 이유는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는 반포하고 서초죠. 그쪽이 재건축이 좀 많이 되고 있는 영향을 좀 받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특히 반포 1주구 같은 경우 1주구, 3주구 뭐 이런 메이플자이 준공이 안 났으니까 그런 지역들이 입주를 하게 되면 아마 이쪽도 성장세가 가팔라지지 않겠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서초구는. 그래서 반포 쪽에 영향을 많이 받는 학원가 쪽은 그런 재건축 영향, 이주 영향이 좀 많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2025년, 26년도에는 급격한 성장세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포 쪽에 건물을 알아보고 계신다라면 그쪽에 선제적으로 투자하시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제가 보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계동 이런 이제 그 노원구 쪽이죠. 원래 노원구 쪽에 학원가도 유명해요. 그쪽 성장세는 이제부터는 한동안은 정체되는 시기 아닐까라고 판단이 돼요. 왜냐하면 그 노원역의 상계주공 뭐 이런 단지들이 이제 재건축에 들어가면서 실제로는 학원가가 급속하게 성장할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신축이 좀 많이 들어와야 소득 수준이 높은 분들이 그쪽으로 이동해 오실 거기 때문에 학원가 매출도 좀 늘어나지 않겠나라고 저는 판단해요. 그래서 노원구 쪽, 뭐 중계동 뭐 이런 지역은 들어가는 시점을 조정을 하셔야 될 그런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송파구입니다. 잠실동, 뭐 방이동 이런 지역인데, 잠실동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성장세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잠실 5단지가 또 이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장미 아파트도 있고, 당분간은 학원가 쪽 그 매출 성장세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기에 보면 서초구 방배동도 있어요. 근데 방배동, 뭐 잠원동, 반포동, 서초동 이쪽은 방배동 같은 경우도 방배 지금 5구역, 뭐 6구역부터 시작해서 재건축이 입주하기 시작하면 성장세는 분명히 뚜렷하다. 서초구 같은 경우 특히 방배, 뭐 반포, 그다음에 서초동 이런 지역들은 같이 뭐 동일한 학원가 상권이라고 보는데, 방배동 같은 경우는 잠깐 이렇게 그 주춤했었죠. 근데 재건축이 이제 어느 정도 끝나가는 시점이잖아요. 입주도 이제 가까워왔고 지금부터는 성장세가 급격하게 좀 확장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상업용 부동산 쪽, 그 다음에 학원가를 또 염두에 두고 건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보실 만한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게 이제 양천구죠. 양천구. 목동 신정동은 재건축이 이루어지더라도 그렇게 성장세가 꺾이지 않을 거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양천구 쪽에 아마 투자를 말씀드리는 분들한테는 지금부터는 양천구 건물 투자를 이제 염두에 두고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제가 청개구리예요. 왜 양천구에 들어가도 되느냐? 재건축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럼 이주를 하시겠죠? 이주를 어디로 하느냐? 멀리 가지 않으세요. 실제로 그 이주하시는 분들은 학교나 이런 것도 충분히 염두에 두고 이주를 하실 거기 때문에 그 주변으로 가실 겁니다. 그러면 왜 건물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상권도 확장이 뭐 급격하게 되지는 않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가 상승은 좀 가파르게 되실 겁니다. 무슨 얘기냐? 재건축이 돼서 신축 아파트가 들어온다? 그럼 지가 상승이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조금 더 빨리 진행이 될 거다. 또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재건축이 활발하게 되면 빨리빨리 진행이 된다고 하면 지가 상승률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는 많이 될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투자도 이제부터는 슬슬 준비를 해서 하셔서 양천구 쪽도 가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어려운 지역이죠. 강동구입니다. 강동구. 강동구 같은 경우는 성내동, 뭐 명일동 이런 지역인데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검토해 보셔야 돼요. 물론 강동구는 아주 그 좋은 학군지입니다. 강남 다음으로 저는 좋은 학군지라고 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원 상권이 지금까지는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왜냐? 이제 학원이라고 하는 부분은 소득 수준하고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많이 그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입주하면서 3만 명 정도, 3만 명 이상의 그 유입 인구가 발생을 합니다. 궁극에는 거기는 아파트 가격이 20억이 넘어갔죠. 소득 수준이 올라가면 자녀분들한테 투자하는 그 학원비도 늘지 않겠어요? 줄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소득 수준이 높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자녀분들한테 그 투자하는 비용도 많아지기 때문에 뭐 소비 성향도 높고요. 그러다 보면 그 주변에 학원가가 확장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하다. 그리고 이미 그 고덕동이나 명일동, 그 다음에 그 둔촌동, 천호동 이런 지역으로 15억 이상대 고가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신축해서 들어오면서 소득수준이 높은 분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그 학원비 매출도 많이 상승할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 강동구 쪽도 건물 투자는 많이 고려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그런 정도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특이하게 구로구 구로동이 매출이 많이 오른 것처럼 보였는데 이 부분은 아마도 구로구 주변에 신축 아파트들이 유입되면서 새로운 학원가가 생성이 되신 것 같아요. 단발성 호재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나머지 이제 봉천동이나 이런 지역은 입시 학원이라기보다는 성인들, 대학생들 학원도 있어요. 영어학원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성장세가 막 뚜렷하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까 서초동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강남역에 보면 그 역삼동이죠. 맞은편이 서초동이에요. 그쪽에는 어학학원들이 많죠. 기존에 뭐 파고다 학원, 시사영어사 뭐 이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가 매출 성장세가 막 확장되고 이러진 않습니다. 결국에는 고등학생, 중학생, 초등학생 이런 그 입시 관련한 학원들이 확장돼야 매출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물 투자하시는 부분도 이런 <clears throat> 학원가 매출이 늘어나는 쪽, 그리고 학원가가 계속 유입되는 쪽은 돈이 있는 곳에 사람도 모입니다. 또 학원도 그쪽에 이제 어찌됐건 뭐 사람도 많이 들이고 수요가 많다고 하면 학원도 그쪽으로 이전을 많이 하지 않겠어요? 이전뿐만 아니고 새로 시작하시는 학원도 많을 테니까, 그러다 보면 건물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임차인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상권도 좋아지고, 그 또 학원이 들어오고 나면 학원이 들어온 후에 뭐 스터디 카페도 들어오고 뭐 학생들이 이용하는 음식점 뭐 이런 부수적인 상권까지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신다고 하면 건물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는 게 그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학원 매출 관련한 그 변화를 가지고 건물 투자 하시는 부분을 참고하시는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준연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빌딩 매매, 임대, 개발사업, 자산관리 부분에서 인력을 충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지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일단 열정적이신 분, 그리고 절박하신 분을 저는 좋아합니다. 전문가가 되고 싶으신 이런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회사를 만들어 보자 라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